자, 오 번입니다. 간단한 등비수열 문제네요. 등비수열의 일반항은요. 일반항 A에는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죠. 그러면 우리 공비가 이라고 주어졌으니까요. 일반항 A에는요. 첫째 항 에이 원, 그 다음에 공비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입니다. 그러면 에이 삼이 십이라는 힌트가 있네요. 에이 삼은 n 대신에 삼을 넣어요. n 대신에 삼을 넣습니다. 그럼 얘가 얼마예요? 십이. 따라서 첫째 항은 얼마다? 삼입니다. 그쵸? 우리 에이 파이브의 값을 구하는 문제였네요. 일반항 에이엔이요. 첫째 항이 삼이었고요. 공비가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었죠. 여기에다가 n 대신에 오를 넣을게요. 삼 곱하기 이에 오 넣으니까 사 승이네요. 삼 곱하기 십육이 되니까 우리가 찾는 값은 얼마예요? 사십팔이면 되겠습니다. 자, 이해하셨죠?